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대식TV의 김대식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최북단 북해도죠. 홋카이도 개척촌 그리고 홋카이도 문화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일본 열도 최북단의 섬이죠. 일본 국토의 22%를 차지하고 있는 홋카이도. 홋카이도는 하나의 큰 섬과 여러 개의 작은 섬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곳에는 옛날에 에조우치라고 불렀던 그 아이누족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명치시대부터 이제 본토의 일본인들이 홋카이도로 들어오기 시작하죠. 이주하면서 본격적으로 개척되기 시작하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로부터 불과 1세기가 지난 지금의 홋카이도는 일본 최대의 식량 기지인 동시에 기계산업의 중심지, 관광산업의 메카로 자리 잡고 있으며 끊임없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홋카이도 전체를 제대로 둘러보는 데는 열흘 이상 걸립니다. 삿포로 주변 지역만을 둘러보는 것도 최소한 3일 이상은 걸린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홋카이도의 개척촌을 중심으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일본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삿포로 하면 일본의 가장 북쪽에 있는 섬, 추운 지방, 그리고 매년 2월경에 열리는 눈 축제를 떠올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삿포로의 눈 축제는 눈을 뭉쳐 조각한 동상, 얼음, 구조물, 얼음 등으로 만든 건물 등이 국내 언론 매체를 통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세계 3대 겨울 축제 중에 하나죠. 홋카이도의 도청 소재지인 삿포로는 홋카이도의 정치와 경제, 교통의 중심지로서 삿포로의 인구는 180만 정도 이렇게 됩니다. 오늘날 일본의 전국 5번째 대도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삿포로 시내 지역이 너무 넓어서인지 아니면 건물들이 여유 공간을 많이 차지하고 세워졌기 때문인지 시내 대형 건물이 줄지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쿄나 오사카와 비교하면 조용하고 차분한 시골 도시 같은 느낌을 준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삿포로는 개척 당시 애국의 도시계획 전문가들을 많이 초청합니다. 그래서 조언을 많이 받아들여 시가지를 이 바둑판처럼 잘 정비되어 있죠.
동서로 넓은 대로가 관통하고 있는 시가지 중심부에는 이 화단이라든지 가로수가 늘어진 공원 등이 아주 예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도쿄와 우리나라 서울 등 대도시의 사람들이 이곳을 찾게 되면 삿포로가 큰 도시로서 앞으로 얼마든지 개발 가능성이 있는 도시라는 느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삿포로 시내에서 자동차로 30분 정도만 외곽으로 나가도 넓은 아주 그 야산과 들판이 펼쳐지죠. 삿포로는 1972년 제11회 동계올림픽이 열렸고 1991년에는 삿포로 유니버시아드 동계대회가 열렸죠. 그래서 다양한 국제 행사가 개최되기도 하였던 곳이 삿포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삿포로에는 치토세 공항이 있습니다. 일본 열도 전역을 주요 도시를 연결하고 있죠. 우리가 서울과 부산에서 비행기로 삿포로 치토세 공항까지는 약 3시간 정도 이렇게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홋카이도 개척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홋카이도 개척촌. JR 신삿포로역에서 버스 터미널에서 버스를 이용하면 약 15분 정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홋카이도 개척촌은 풍부한 자연이 펼쳐져 있는 현립 노포로 산림공원 일대에 19세기 말에서 20세기 초에 지어진 홋카이도의 기념이 될 만한 건축물을 원형 그대로 복원한 하나의 야외 박물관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산속의 숲을 개간하여 근대시대 이후에 개척되기 시작한 삿포로와 홋카이도의 옛 모습을 홋카이도 개척존에 재현해 놓았는데, 이곳의 대지는 약 54헥타르에 달하고 있습니다. 메이지 시대와 다이쇼 시대의 건축물을 새롭게 옮겨 복원하는 방법을 택한 것을 고려해 본다면 나고야 근교에 있는 메이지 무라와 비슷한 구조죠. 다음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지 무라가 메이지 시대를 대표하는 일본의 건축물을 이축하여 원형 그대로 복원한 곳이라고 한다면, 홋카이도 개척존은 홋카이도의 개척 역사와 개척자들의 생활상을 전시할 목적으로 이곳 지방을 대표하는 건축물을 이축하여 원형 그대로 복원한 곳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축하여 복원한 건물의 수는 현재 한 60동이 넘습니다. 이를 시가지군 또는 어촌군, 농촌군, 산촌군으로 나누어서 전시하고 있으며, 원형대로 복원된 건물 내부에는 살림살이 등 옛날에 홋카이도 사람들의 생활을 재현시켜 놓고 있어서 홋카이도의 삶의 문화를 그대로 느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홋카이도 개척존에 있는 건물은 대부분이 나무와 돌, 벽돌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옛날 건물들이 줄지어 세워져 있는 중앙의 큰 길을 따라 여름에는 마차철도가, 겨울에는 마차썰매가 운행되어 사람들에게 홋카이도 개척민의 생활상을 간접적으로나 체험할 수 있게 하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우라카와 지청 청사, 오다 제철소, 쿠로마사 여관, 콘도, 염색가게, 이제 이런 옛 모습 그대로 남아있는 건물들을 통해서 홋카이도 개척 당시의 모습을 이해할 수 있다고 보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밖에 아오야마시 어부주택이라든지 개척가옥, 야마다시의 양잠 창고, 숯 굽는 가옥 등을 통해서 당시 홋카이도의 사람들의 거주 공간을 또 생활용품 등을 알 수가 있게 만들었습니다.